5월에 제가 남자친구가 생겼었고요. 약혼도 했고 이제 서로 평생을 약속한 사이인데
근데 나는 딸내미 낳고 싶은데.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의 딸 조민이 약 8개월 동안 교제해온 남자친구와 약혼 소식을 알렸습니다. 결혼은 올 하반기에 한다고 했고요.
결혼은 이제 올해 하반기 정도에 할 예정으로.
조 전 장관도 딸의 소식을 전하며 페이스북에 축하 글을 남겼죠. 상대는 어려웠던 시절에 딸 옆에서 굳건히 서 있었던 청년이다. 두 청춘의 앞길에 행복이 가득하길 빈다. 조민 곁을 굳건히 지켜준 예비신랑, 어떤 남자일까요? 조민의 소개입니다.
엄청 다정하고 항상 제 편 들어주고요. 되게 든든한 친구예요.
조민은 평생을 함께할 동반자로서 이 친구만한 사람이 없겠다는 생각이 들어 약혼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이는 같고 정치와 관련 없고 공인도 아닌 일반인 친구라고 소개했는데요. 그런데 여기서 잠깐,
항상 제 편 들어주고요.
이 부분은 조민이 꼽은 좋은 남자의 조건 중 하나였죠. 일전에 조민은 좋은 남자인지 알아보는 법은 세 가지라고 확고하게 말한 적이 있는데요.
저한테 얼마나 잘해주느냐, 다른 사람들한테 얼마나 잘하느냐, 언제든 내 편인가.
아마도 조민의 예비신랑은 이 조건을 충족시켰나 봅니다. 조민의 남자에 대한 궁금증이 커가는 가운데 조민은 목소리만 공개했지요. 사실 예비신랑은 조민의 유튜브에 여러 번 목소리로 출연했습니다.
발걸음에서 신남이 느껴져. 베스트셀러도 읽어야죠. 여러분도 꼭 한번 읽어보세요.
구독자들이 꿀보이스라고 평했다고 하죠. 조민은 전부터 결혼 생각이 있다고 밝혀왔는데요.
저는 아기도 낳고 싶고 행복한 가정 꾸리고 그렇게 하고 싶거든요.
그리고 아이를 낳으면 아들과 딸 중에선 누구?
근데 나는 딸내미 낳고 싶은데.
아들보단 딸을 낳고 싶다고 했죠. 조민의 깜짝 발표에 지지자들의 축하 댓글이 줄줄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조민은 앞으로 유튜브에 데이트 브이로그와 결혼식 준비하는 과정도 올린다고 하네요.